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특별한 시골집이 발견돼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들이 아주 멋지네요. 앞에는 보니까 빈집 같아. 시트 지붕 아주 오래된 시골집인데 함께 보도록 하죠. 예, 앞에는 이런 풍경들이 펼쳐져 있어요. 저 건너편 저 파랗게 보이는 거는 바다의 바다. 야, 집 풍경이 좋으네. 이 집은 무슨 사연이 있길래, 와, 진짜 분위기가 을씨년스러우면서도 특이하네. 좀 괴상한 집이야. 수묵화를 보는 느낌. 햇빛 방향이라 좀 흐려요. 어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안채와 바깥채로 이루어져 있는데 평수는 건축 면적이 아주 크진 않고 한 삼십 평 정도 나오는 집 같아요 보니까. 아, 이쪽이 마당이네. 아, 이렇게 정면이 있구나. 이쪽으로 나오니까 마당까지, 앞마당 같이 합치면 이백 평 나오겠다. 집은 뭐 작긴 해도 그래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난한 집은 아니야. 옛날에 보면은 문짝도 그럴듯하고, 문짝도 좀 규모가 엄청 큰 문짝은 아닌데 구색을 좀 갖춘 문짝이에요. 와, 이거 봐. 이건 이제 밭일할 때 엉덩이 깔고 앉을 때 하는 그런 물건이죠. 와, 저거 좀 봐. 저런 창문이 일본식 창문이에요. 우리나라가 시골집들이 일본식 그 문화하고 한옥 문화가 섞여, 섞여서 시골집들을 많이 만들었더라고 보면은. 와, 집은 폐가네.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세월이 느껴진다. 세월이 느껴져. 가끔가다 시골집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루를 다 걷어낸 건 다 뭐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 마루 걷어가지고 이사 가나? 어, 저, 저것 좀 봐. 가구. 엄청 오래된 가구다. 어휴, 내부 풍경이 이래요. 이사 간 지 꽤 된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부엌 풍경이죠. 이게 부엌, 여기가 보통 시골집들은 부엌 위에가 이렇게 다락이 있어요. 다락. 이런 식으로. 다락에 이제 물건도 보관하고, 식구가 많으면 또 잠도 자기도 하고 그래요. 라디오 틀어놓고서 Yesterday Once More 이런 거 들으면은 다락에서 좀 있을만 하죠.
다락도 춥죠. 아무래도 옛날엔 가난하던, 가난하던 시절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부뚜막이었을 거예요. 부뚜막. 부뚜막 흔적이 좀 남아있네. 방금 그래서 보신 게 이제는 안채고, 여기 바깥채예요. 바깥채. 바깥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니까 바깥채는 경우에 따라 다 다른데 방에 한 개나 많으면 두 개 정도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문짝이 그냥 땅에 엎드렸네. 엎드렸어. 네, 여기가 이제는 바깥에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어르신이 살아요. 나이 많은 어르신이 바깥에서 사시면서 바깥 구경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 풍경이 가장 인상, 인상적이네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